이번, 이번 큐도 제발 후픽으로 잡게 해주세요. 라이어씨님, 후픽으로 잡게 해주세요. 이번 큐는 제발. 음, 어림도 없지. 바로 이 픽. 어우, 정말요? 어우. 아싸! 아, 하이머딩거 뭐야? 저 뭘로 해야 돼? 뭘로 상대해야 돼, 하이머딩거? 하이머딩거 뭘로 상대해야 돼? 아트록스 잡아주세요. 아트록스로 패는 게 나아. 어. 아트록스 패는 게 나아, 아트록스로.
고요한 종말에 귀가 멀게 해주마.
야, 근데 괜찮을 것 같아. 하이머딩거 상대로 아트록스? 어? 나쁘네. 글렀다. 이거 어떻게 플레이해야 될까? 안 죽는다는 마인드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죽는다는 마인드로 해야겠다. 어우, 야. 저 하이머딩거 스킨부터 범상치 않다. 와, 이거 너무 빡센데, 진짜 라인전? 와, 진짜, 아, 너무 힘들다, 이거. 이거, 들어가는 거 맞, 맞는 판단인가, 이거? 아! 아, 살았다. 와, 아, 차라리 오른 같은 걸 할 걸 그랬나봐. 아, 갑자기 왜 내가, 왜 내가 아트록스를 하겠다고 했을까? 네, 괜찮아. 이거 템만 잘 선택하면 돼. 템만 잘 선택해주면 돼요. 이거 선혈포식자를 첫 코로 가지 말고 전령의 형상을 첫 코로 간 다음에 플레이를 해야겠다. 이렇게 포탑을 공격력이 센 미니언이라고 생각하자. 어, 포탑은 공격력이 센 미니언이야. 저거 먹으면은 이득 이득.
멀쩡한 씨에스도 못 먹으면서.
아, 씨에스 먹을 수 있어요. 먹을 수 있어요. 지금 어, 괜찮게 먹고 있어. 괜찮게 먹고 있어. 전령의 형상 나올 때까지만 버티자. 아니, 저 스킨도 왠지 장애 스킨 같아서 더 무서워. 와! 일단 중요한 점, 아직까지 죽지를 않았다. 아, 큰일 났다. 진짜 전령의 형상 나올 때까지만 버텨야겠다. 이거 답 없다. 와, 도란의 반지를 두 개를 사왔는데 쟤 아주 그냥 나를 죽여버리겠다는. 야, 케인도 이제 타볼 마음이 없어. 내가 보니까 저 친구도 top에 지금 올 마음이 없어요. 아, 와, 포탑으로 저거 막았어. 내가 대포 먹는 거. 괜찮아. 씨에스 어, 너, 뭐 나름 잘 먹고 있어요. 씨에스 나름 잘 먹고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네, 뭐 잘 버텨봐야죠. 하이머를 후반에 만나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. 아, 제발! 제발 한 대만 더 포탑아! 아, 젠장! 한 대만 더 쳐주지, 포탑아! 포탑아, 한 대만 더 쳐주지!
내가 간다. 그냥 간다.
와, 나 진짜 케인 죽었으면 욕할 뻔했어, 진짜로. 아, 진짜 라인심 힘겹네, 힘겨워. 안 돼! 아, <laughs> 이런 부족! 아, 너무 빨리 탔어! 전략이죠, 전략. 어, 전략이에요. 내가 볼 때 마법 무효와 망토를 샀으면은 하이머딩거가 눈치챘어. 내가 지금 전령의 형상을 살려고 하는구나 라고 눈치를 챘을 텐데, 오히려 마법 무효 망토를 안 사면서 어, 저 친구 선혈포식자 그대로 가려나 보다 라는 방심을 유도하는 전략이죠. 아, 포탑이 포탑을 부순다. 포탑이 포탑을 부순다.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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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오우! 오우! 어우, 진짜, 이씨. 너무 때리고 싶었다, 진짜. 부관 참시라도 시켜주마. 톡, 톡, 톡. 오케이, 아! 아, 그래도 진짜 다행인 게, 킬수 그렇게 차이 안 나고, 미니언 수도 그렇게 차이 안 나요. 잘 버티고 있어, 지금. 카운터 상대로 잘 버티고 있는 중이에요. 아, 진짜. 한 대만! 한 대만! 안 돼! 안 돼! 아! 아, 진짜 쉔! 미쳤냐고! 끼끼빠빠라고, 쉔!
아, 진짜 얘네 왜 이렇게 많이 와? 아! <laughs> 아니, 탑에 꿀단지 발라놨어? 아이, 그만 와. 나 이미 충분히 고통받고 있다고, 이 개같은 자식들아. 하이머딩거 하나로도 화나는데 너희까지 이렇게 속썩이면은.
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.
오케이. 오케이, 죽이고 잘 빠져나왔다. 선혈 폭풍 혹시 몰라. 어. 한 마리 컷. 내가 앞라인 서가지고 용 먼저 치지 말고 하자. 용 먼저 치지 말고. 와, 씨. 그렇지. 한 마리 컷. 들어가서 싸워. 들어가서 싸워. 한, 한 턴 빼주면서. 그렇지. 좋아, 좋아. 그렇지. 후, 그렇지. 그렇지. 이거지, 이거지. 야, 이거지.
너 이리 나와.
그렇지. 아, 좋았다. 아트록스는 강력하다. 진짜 그 고통스러운 라인전을 이겨내고.
깡패가 되는 거야.
아이고. 아, 진짜. 얘들아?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?
피의 성찬식을 거행하라!
아, 젠장! 아! <laughs>